안녕하십니까. 오늘 webinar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위암 생존자이자 법률 전문가인 마틴 바바 변호사를 모시고 사회적 보장장애와 그리고 가족병가 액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회자 브리튼 에린 프로그램 디렉터이시고요. 제비의 꿈 재단 위암 치료에 대해서 어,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발제자이신 마틴 바바 변호사의 사회적 보장제도와 가족병가 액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질문과 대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고요. 위암에 대한 사실들, 데비의 꿈 재단 위암 치유의 앞으로 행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육 일 온라인으로 웨비나 법률 시리즈 제삼 탄 재정과 보험 이슈에 대해서 어, 행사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육 일에는 온라인으로 웨비나로 임상시험 업데이트에 대한 강의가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는 플로리다 포트라우더데일에서 물가에서 브런치 행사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육 일에는 뉴욕에서 제오 회 연례 뉴욕 웃음의 밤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구 일 보스턴에서 심포지엄, 데나파버 암센터에서 심포지엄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 일에는 노스캐롤라이나 페이테빌레에서 제육 회 연례 페이테빌레 노스캐롤라이나 골프 토너먼트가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구 일에는 플로리다 웨스톤에서 국제 심포지엄이 있겠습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에서 준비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 일에는 온라인으로 웨비나 영양 명절 식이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사 일에는 플로리다 포트라우더데일에서 제오 회 연례 포트라우더데일 골프 토너먼트가 펼쳐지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육 일에는 온라인으로 웨비나 맞춤 의학 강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행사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사회적 보장 장애와 가족 병가 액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법과 가족 병가 액트에 대한 내용인데요. 위암 환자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두 가지의 혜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회적 보장 장애 보험이라는 것이 있고요. 이것은 몇 년간 전에 일했던 장애인에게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보장, 보충 수, 보장 수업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수입과 재산이 아주 낮은 장애인이나 노인에게 가능하게 됩니다. 몇 가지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소통이 더 나은 건강 케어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효과적인 소통이 성공적인 장애 클레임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장애 클레임에 대한 의료진과 그리고 간호팀과 토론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태를 잘 소통하기 위해서는 병력과 또 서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까요? 온라인에서 하시면 되는데요. 이 주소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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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에스 에스 에이 닷 지오브이 그리고 Apply for Disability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대면으로 하실 수도 있는데요. 각 지역에 있는 사무실을 통하시면 됩니다. 전화로는 무료 전화가 있습니다. 일팔공공 칠칠이 일이일삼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장애 프로그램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에스에스아이라는 것과 에스에스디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먼저 보충 보정 임금에 해당되는 에스에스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충 보정 임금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자격을 얻으려면 클레임하는 사람의 가족이 어떤 임금과 재산, 어, 제한 이하일 때 가능합니다. 보충 보정 임금은 지원한 후에 첫 달이, 어, 첫 달에 주게 되는데요. 혹은 또 클레임하는 상대가 장애가 된 후 첫 번째 달에 주게 됩니다. 보충보험 임금 자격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메디케이드를 보장받을 수도 있죠. 다른 보충 보정 임금 보험으로 에스에스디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클레임하는 사람이 지난 십 년간 오 년 일한 사람을, 어, 에게 주어지게 되는데요. 이것은 혜택은 고객의 전 임금 기록에 근거해서 은퇴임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아이비 혜택은 지불이 시작되기 전에 다섯 달을 기다려야 되는데요. 디아이비 혜택을 받은 사람은 메디케이드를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에스에스에이 하에 장애란 무엇일까요? 클레임하는 사람은 완전히 장애이고도 취업을 할 수 없는 상태여야 합니다. 클레임하는 사람은 의료적으로 또 직업적으로 장애를 발견해서 이런 두 가지가, 어, 적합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퍼센티지가 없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에이가 장애를 어떻게 발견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에스에이는 에스에스디아이와 에스에스아이 클레임의 장애를 측정하게 되는데요. 의료 전문가를 써서 클레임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결정자는 신체적, 정신적 상황을 이용해서 남은 기능을 봐서 장애인지 아닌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인정 많은 허용 조건이라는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어, fast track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Fast track은 위험하고 또 치료가 잘 안 듣는 종종 예후가 안 좋은 오십 가지 종류의 암의 클레임에 빨리 승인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간단한 진단, 예를 들면 쓸개나 췌장, 식도암의 경우에 해당됩니다. 어, 위암은 자동으로 이제 간단한 진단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질병의 진행이 필요합니다. 다른 신청은 필요가 없습니다. 장애를 판단하는 과정의 다섯 단계를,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일을 하는가라는 것인데요. 지속적인 활동에 참여하는가라는 말입니다. 이 지속적인 활동이라는 것은 사회보장국에서 수용 가능한 것으로 정의되는 양만큼의 그 돈을 벌기 위해서 풀타임이나 파트타임으로, 어, 하는 신체적인 그리고 정신적인 활동을 말합니다. 이 답이 예가 되면 이 사람은 장애가 아닌 거죠. 두 번째 단계는 심각한 장애로 고통을 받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심각한 장애란 사회보장국이 정의하는 바에 의해서 장애나, 어, 그 열 달, 열두 달 이상 계속되어서 죽을 수 있는, 그리고 신청자의 일을 할 신체적, 정신적 능력에 심각한 제한이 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제삼 단계는 장애가, 어, 장애 조건에 있는가 하는 것인데요. 이 사회보장국은 블루북이라고 하는 지침서가 있는데 에스에스디 혜택의 자격이 있는지 알 수 있는 의료상태 리스트가 있습니다. 장애인이 장애나 리스트에 맞는 장애들이 있나라는 것인데요. 이 리스트가 맞으면 신청인은 장애로 판명이 되고 사 단계나 오 단계로 갈 필요가 없이 혜택을 수여하게 됩니다. 맞지 않는다면 사 단계로 가서 더 검사하게 됩니다.
제삼 단계의 암 listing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암 listing은 사회보장국의 Blue Book 십삼 항에 있는데요. 십삼 점 육 항이 식도암과 위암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종양팀과 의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삼 단계의 위암의 특별한 기준이 있는데요. 십삼 점 십육 식도나 위암의 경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식도 carcinoma나 식도 sarcoma 혹은 위 carcinoma나 위 sarcoma 일에서 일이나 이에서 언급한 대로 이것은 수술이 불가하고 절개가 불가하고 또 주변 조직으로 번지거나 재발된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전이나 lymph node로 넘어가는 경우 혹은 small cell, oat cell carcinoma인 경우입니다. 십삼 점 십육 항의 listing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 특별 기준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수술 불가라는 말이 있는데 수술 불가라는 말은 영상 혹은 실험실 결과, 의사 검사 등을 바탕으로 수술해도 혜택이 없다라는 의사의 소견을 말합니다. 제거 불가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것은 수술 보고서에 암이 완전 제거되지 않거나 또 병리 보고가 수술 조직이 양성이라고 할 때를 말합니다. 재발이라고 하는 것은 치료 후에 암이 다시 생기는 것이겠죠. 또 주의할 때는, 어, 주의할 점은 에스에스디아이는 지역적 그리고 원발성 전이를 구별을 안 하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위 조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위암이 대장, 비장, 간 등으로 자라나는 것을 말합니다. 클레임을 증명하기, 병력과 의사소견에 대한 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병리 보고서와 수술 보고서는 서류 작업 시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외과의의 임상노트에는 이제 암이 수술 불가 혹은 제거 불가라고 쓰여진 그런 임상노트가 있으면 좋습니다. 외과 병리 보고서에 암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고 부분, 수술 부분이 양성이다 라는 그런 보고서가 있으면 좋겠죠. 이런 보고서가 만약 없다면 대신 암이 수술 불가 혹은 제거 불가라고 객관적인 발견에 근거해서 의사 소견을 받아오시면 좋습니다. 위암의 병기에 대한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 기에서부터 사 기까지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병기에는 티엔엠 병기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의사가 위암 병기를 말할 때 티엔엠 시스템을 주로 많이 쓰게 되죠. 그리고 진단 결과와 영상을 쓰게 됩니다. 어, tumor, 암이란 얘기인데요. T라고 쓰기도 합니다. 암이 얼마나 깊이 위벽으로 퍼졌나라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Node, N이라고 쓰는데요. 암이 lymph node로 갔나, 어디로 얼마나 많이 이, 이것을 나타내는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전이, M, 몸의 다른 부분으로 퍼졌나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티엔엠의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병리 검사가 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삼 점 삼, 일 점 육 센티미터, 분화가 잘 안 된 adenocarcinoma로 나왔는데 이 위 가운데 삼분지 곡률 부분이 포함되어 있고 또 위 근해 침투해서 결합 조직까지 미침. 이곳 제거 부분은 adenocarcinoma 음성임. 심한 림프관 침투와 전이된 adenocarcinoma가 십일월 십사일 샘플한 지역적 림프절에서 보이는 것이 기록됨. 환자는 와이피 티 쓰리 엔 쓰리 에이 엠 제로 병기임. 피시 분석으로 허투 유전자 증폭 검사했으나 음성임. 이렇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십육 점 십육 항에 나오는 병기와 listing에 대한 설명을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기 영이라고 하는 것은 병, 어, 병기 영과 병기 투에이는 listing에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병기 투비는 위암이 다음 조건에서 병기 투비에 해당이 되는데요. 한번 보시죠. 암이 위벽 안으로 자라 들어갔다. 칠에서, 어, 일곱 개에서 열다섯 개 림프절에 퍼졌다. 다른 곳은 안 퍼짐. 티 원, 엔 쓰리 에이, 엠 제로라고 씁니다. 암이 위벽 바깥으로 자라나갔다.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림프절에 퍼졌다. 다른 곳은 안 퍼짐. 티 투, 엔 투, 엠 제로라고 씁니다. 암이 위 바깥 연결 조직까지 자라나감. 복강으로는 아니다. 그리고 하나에서 두 개의 림프절에 퍼짐. 다른 곳은 안 퍼짐. 이것이 티 쓰리, 엔 원, 엠 제로라고 씁니다.
암이 위근 바깥으로 연결 조직까지 자라나감, 복강까지 감, 림프절이나 다른 조직으로는 안 퍼짐. 이것이 티 포 에이 엔 제로 엠 제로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병기 삼 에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암은 다음 조건에서 병기 삼 에이에 해당됩니다. 위암이 위벽 밖으로 자람, 일곱 개에서 열다섯 개 림프절에 퍼짐, 다른 기관은 안 퍼짐. 이것은 티 투, 엔 쓰리 에이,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암이 위벽 밖으로 자라 위밖 연결 조직까지 자람, 복강은 안감, 세 개에서 여섯 개 림프절에 퍼짐, 다른 기관은 안 퍼짐, 은 티 쓰리, 엔 투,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암이 위벽 밖으로 자라 위밖 연결 조절, 조직까지 자람, 복강으로 감, 하나에서 두 개 림프절에 퍼짐, 다른 기관은 안 퍼짐, 티 포 에이, 엔 원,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암이 위벽 밖으로 자라 위밖 연결 조직까지 자람, 근처 다른 기관으로 퍼짐, 한 개의 림프절에나 먼 다른 기관은 안 퍼짐. 이것은 티 포 비, 엔 제로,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병기 삼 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암은 다른 조건에서 병기 삼 비에 해당됩니다. 암이 위벽 안이나 밖으로 자람, 열여섯 개 이상 림프절에 퍼짐, 다른 기관은 안 퍼짐, 티 원 혹은 티 투, 엔 쓰리 비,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암이 위벽 밖으로 자라 위밖 연결 조직까지 자람, 복강은 안감, 일곱 개에서 열다섯 개의 림프절에 퍼짐, 다른 기관은 안 퍼짐, 티 쓰리, 엔 쓰리 에이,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암이 위벽 밖으로 자라 위밖 연결 조직까지 자람, 복강으로 감, 일곱 개에서 열다섯 개 림프절에 퍼짐, 다른 기관은 안 퍼짐, 티 포 에이, 엔 쓰리 에이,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암이 위벽 밖으로 자라 위밖 연결 조직까지 자람, 근처 다른 기관으로 퍼짐, 하나에서 여섯 개 림프절에 퍼짐, 먼 다른 기관은 안 퍼짐, 이 티 포 비, 엔 원 혹은 엔 투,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병기 삼 씨에 되는 것을, 해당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암은 다음 조건에서 병기 삼, 쓰리에 해당되는데요. 암이 위벽 밖으로 자라 위밖 연결 조직까지 자람, 복강으로도 감, 열여섯 개 이상 림프절에 퍼짐, 다른 기관은 안 퍼짐. 이것은 티 쓰리 혹은 티 포 에이, 엔 쓰리 비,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암이 위벽 밖으로 자라 위밖 연결 조직까지 자람, 근처 다른 기관으로 퍼짐, 일곱 개 이상 림프절에 퍼짐, 먼 다른 기관은 안 퍼짐. 이 티 포 에이, 티 포 비, 엔 쓰리 에이 혹은 엔 쓰리 비, 엠 제로에 해당됩니다. 병기 사는 암이 위 근처 포함해서 다른 지역으로 퍼진 경우인데 어느 크기나 상관이 없습니다. 어느 T라도 괜찮고요. 어느 N, 엠 원. 이 listing에 해당이 된다면 장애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Blue Book 승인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요. 스텝 쓰리는 만약 listing에 해당되면 신청자는 장애로 판명되고 혜택을 받게 됩니다. 스텝 포나 스텝 네 번째나 다섯 번째로 갈 필요가 없게 되는 셈이죠. 빠른 장애 결정에 해당됩니다. 보상 가능한 조건이 되는 것이죠. Blue Book 없이 승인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SSD 혜택을 받는 많은 이가 Blue Book에 있는 조건에 정확하게 맞지 않습니다. 의료 조건이 listing에 안 맞아도 심각한 장애나 일을 할 수 없으면 장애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의료 직업수당은 장애자, 아, 신청자가 질병으로 일을 할 수 없고 이 상태가 열두 달 이상 계속되게 되면 의료 승인이 나게 됩니다. 화학요법에 대해서 말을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스텝인데요. 아직 전에 하던 일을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에스에스에이는 신청자의 과거에 관련된 일을 봅니다. 과거 십오 년간 에스지에이에서 한 일요. 에스에스에이는 당신의 남은 기능성에 이 일이 해당되는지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남은 기능성이란 에스에스에이가 신청자가 현재 상태에서 제한되는 것을 고려한 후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정도를 말합니다. 남은 기능성이요.
다섯 번째 스텝은 다른 일을 할 수 있는가 하는 건데요. 에스에스에이는 당신이 조금 덜 신체적이고 정신적으로 요구되는 일을 할 수 있는지 보게 됩니다. 나라의 경제에 다른 일이 있는지, 신청자의 나이, 교육, 남은 기능성에 따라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거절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기각된 클레임에 대한 항소하는 방법을 곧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각된 클레임을 항소하는 방법입니다. 재고가 있는데요. 재고는 장애 클레임 기각 후에 육십 일 이내에 기본적으로 두 번째 심사는 다른 심사관이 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행정법 판사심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같은 육십 일 신청 기간이고요. 그 외 항소 council F 연방법원에서 기각된 클레임을 항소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족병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병가법은 자신의 병이나 가족 돌봄 때문에 일을 쉬는 사람을 보호하는 그런 법인데요. 가족과 의료 이유로 십이 주 무급휴가와 베네핏을 열두 달 받게 됩니다. 장점은 부모와 돌봄이 다 해당이 되고요. 단점은 모든 고용자에 해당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족병가법의 자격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용주가 가족병가법 적용을 받게 되는 것인데요. 오십 명 이상이 있는 고용주 회사에서 일을 하거나 공기관 초등 이 차 학교에서 일을 하는 경우입니다. 고용주를 위해 최소 열두 달 동안 일을 하는 경우고요. 고용주를 위해 지난 십이 개월간 최소 천이백오십 시간 동안 일을 한 경우입니다. 그 외에는 고용주가 나의 작업장에서 칠십오 마일 이내에 오십 명의 고용자가 있는 경우입니다. 질문과 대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발표해 주신 마틴 바바 변호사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보자에 대한 정보와, 아, 발표자에 대한 정보와 슬라이드에 대한 링크를 갖고 싶으신 분은 데비스 드림스 닷 오알지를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밑에 슬라이드 링크가 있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도와주신 후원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넨텍, 릴리 온콜로지, 머크, 타이오 온콜로지 감사합니다. 오늘 웨비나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웨비나는 사회적 보장 장애와 가족병가 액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웨비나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웨비나나 다른 활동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Debbie's Dream Foundation 웹사이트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